해파리 독조심. 여름철이 되면 바닷가로 피서를 가는 사람들이 많죠. 아마 이 주의사항에 대해 들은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해파리의 위험에 대해서는 두말하면 입이 아픕니다. 특히 중국 해안 쪽에서 넘어와 국내 생태계를 교란하는 외래종 노무라 잎깃 해파리는 맹독을 가지고 있어서 더 위험한데요. 엄청난 번식력으로 점점 그 수가 늘어나서 세계적으로 약 200억 마리 이상으로 파악된다고 합니다. 해파리는 한 번 쏘이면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고 심하면 사망에도 이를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유럽에서는 해마다 해파리로 인한 사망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 역시 폭염과 기후변화로 인해 수온이 상승하면서 유럽 각국의 해변에 해파리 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인데요. 미국 CNN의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은 이 해파리 때문에 경제적인 타격도 심하게 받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자연공원 관리국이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보면 바다를 빼곡하게 채운 수백만 마리의 해파리를 볼 수 있는데요. 이 해파리 떼가 담수화 공장과 산업 어망을 막고 사람을 공격해서 관광객까지 내쫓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관광사업까지 큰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해를 끼치는 이 독성 해파리들은 우리나라 동해안에도 밀려 들어왔는데요. 처음 국내에 유입되었을 때 해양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걸로 모자라서 독에 의한 피해자를 내기도 했습니다. 2012년에는 독성 해파리에 쏘인 어린아이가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때문에 해파리로 인한 인명피해와 경제적 피해를 막고자 해양수산부 산하 해파리 중앙대책본부까지 조직되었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지구촌 곳곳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해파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한국에서는 큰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앙대책본부도 이 현상을 주시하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연구에 몰두했는데요. 그리고 드디어 밝혀진 독성 해파리들이 한국에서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 했더니 바로 우리의 토종 어류 쥐치의 힘이었습니다. 해파리를 잡아먹는 것으로 알려진 포식자 쥐치는 우리에게는 정말 친숙한 어류죠. 한국인의 국민 주전부리 쥐포의 주재료이기도 합니다. 쥐치의 치어들은 해파리 새끼와 동물성 플랑크톤을 놓고 먹이 경쟁을 벌이는데요. 상대적으로 더 강한 치어 새끼들 때문에 해파리 새끼들이 쉽게 도태된다고 합니다. 새끼가 성체로 자라지 못하고 도태되니 자연스럽게 해파리의 개체수도 조절되는 것이죠. 또한 쥐치, 고등어, 연어, 병어 등은 자신들의 활동 영역을 벗어나서 일부러 해파리를 사냥하지는 않지만 먹을 게 없거나 해파리가 먼저 앞에 나타나면 해파리를 쪼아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파리의 활동 범위가 넓어지면서 다른 어류의 활동 영역을 침범하는 일이 잦아졌고 따라서 천적을 마주칠 경우의 수도 많아지며 그게 해파리 입장에서는 오히려 독이 된 것입니다.
국내 해양 생태계의 보호를 위해서는 이 먹이사슬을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우리나라는 십수년 전부터 해파리가 자주 나타나는 곳에 쥐치를 방류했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다를 끼고 있는 각 지역에서는 철마다 쥐치를 방류하여 외래종에 맞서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 우리나라는 단순히 해파리를 죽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비린내가 심하고 육질이 좋지 않아 식용으로 먹지 않는 노무라 잎깃 해파리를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도 강구했는데요. 조선 순조시대의 인물 정약전의 자산어보에 따르면 우리나라 조상님들은 오래전부터 노무라 잎깃 해파리를 요리해서 먹었다고 합니다. 이런 과거 기록을 토대로 계속된 연구 끝에 국립수산과학원은 염장 처리를 통해 해파리의 독성을 완전히 제거하는 가공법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을 해치는 독성 해파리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먹거리로 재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파리에 맞서 싸우는 쥐치처럼 외래종에 맞서서 국내 생태계를 지키는 토종 생물들이 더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양뿐만 아니라 육지에서도 외래종과 토종 간의 치열한 먹이사슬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한동안 생태계 교란으로 뉴스에 많이 나오던 황소개구리가 있습니다. 황소개구리는 소음도 굉장히 심하고 우리 생태계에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국내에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퇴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었죠. 그런데 이 황소개구리에 대한 소식 최근에는 뉴스에서 보신 적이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국내 토종 가물치에게 걸리는 족족 잡아먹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황소개구리는 몸집이 큰 단백질 덩어리의 생물체라서 움직임이 느리다고 합니다. 때문에 가물치에 맞닥뜨리면 도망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물속에서는 가물치가 황소개구리를 잡아먹는다면 육지에서는 우리가 흔히 아는 백로나 왜가리가 황소개구리를 잡아먹습니다. 왜가리도 우리의 토종 조류 중 하나죠. 거기에 더해 족제비나 메기와 같은 생물들도 황소개구리의 천적이라고 하는데요. 지자체 차원에서 황소개구리의 알을 제거하는 등 인간의 노력에 더해 우리 토종 생물들의 활약으로 인해 황소개구리의 피해가 줄어들고 있다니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대형 쥐로 알려진 뉴트리아 또한 우리나라의 토종 생물들 덕분에 개체수가 조절되고 있다는데요. 뉴트리아의 천적으로 급부상한 토종 생물은 바로 삵입니다. 고양이와 비슷한 외형의 귀여운 모습으로 알려진 삵은 물을 좋아하는 동물인데요. 뉴트리아는 물에서는 움직임이 빠르지만 육지에서는 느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집이 크고 다리가 짧아서 육지에서 삵과 마주치면 도망치지 못한다고 하죠. 국립생태원 생태보전연구본부 보고서에 따르면 야생 삵의 변을 연구한 결과 뉴트리아의 털과 이빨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뉴트리아를 잡아먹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삵 덕분에 적수가 없는 줄 알고 마음 놓고 활개치던 뉴트리아가 길을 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건너와서 국내 산림 생태계를 교란시키던 해충 꽃매미도 천적인 꽃매미 벼룩 존벌이라는 곤충에게 개체수를 조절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외래종에 맞서서 토종 생물들이 국내 생태계를 지키는 모습에서 자연 생태계의 신비로움에 대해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천적이 있고 먹이사슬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동안 저 외래종들이 국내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의 설명에 의하면 이 또한 자연스러운 생태계 먹이사슬 형성 과정이라고 합니다. 각종 외래종이 처음 국내에 유입되면 생전 처음 보는 외래종에 대해 국내 생태계 구성원들이 정보를 파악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탐색 기간 동안 천적이 없다고 생각한 외래종들이 활개를 쳤던 것인데요. 적에 대한 판단이 끝난 국내 토종 생물들 앞에서 힘을 쓰지 못하는 외래종들을 보니 괜히 든든한 마음이 듭니다. 앞으로 또 어떤 외래종이 국내에 유입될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각종 토종 생물들을 보호한다면 이보다 더 든든한 아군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해파리 이야기를 통해 토종 생물 보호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외래종과 싸우는 모든 대한민국 토종 생물에게 화이팅을 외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